기일입니다. 이런 날 이런 재판에 오랫동안 앉아서 참을 수 없는 모욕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노회찬 대표님 생전에 안기부 엑스파일 사건이라는 게 있었죠. 재벌과 검, 검사들이 등장합니다. 그것을 뒤집어서 노회찬 의원을 마치 해서는 안 될 일을 할 범죄자로 만들고 그런 판결을 확정시켰던 역사가 있었습니다. 지금 그 적반하장의 상황이 저는 다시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둑이 몽둥이를 들고 설치는 이 상황이 더 이상 이제는 용납되지 않을 것이고 우리 사회가 그거에 현혹되지 않을 만큼 이미 성숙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레임 얘기들을 많이 하더군요. 검언유착이 아니라 권언유착이다. 검언유착의 실체가 있느냐, 당사자가 무죄 판결을 받았다 라는 주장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판결문을 잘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실체가 없다고 무죄를 선고한 판결이 아니었습니다. 실체는 인정하되 증거법적 인과관계가 없다는 판단이었고 항소심에서 다시 한번 면밀하게 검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검언유착의 증거는 이미 차고 넘친다는 말씀을 전직 법무부 장관께서 하셨고 그 결과로 검찰총장이 징계까지 받은 사안이었습니다. 왜 그 사람이 징계를 받았습니까? 당사자인 기자와 그 기자와 계속 만나가면서 사안을 협의했던 검사가 있고 그 검사와 수백 차례 부인의 핸드폰으로 통화해가면서 의견을 나눈 검찰총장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지향하는 바가 무엇이었는지, 그 목적이 어디에 있었는지 당사자인 전직 검찰총장의 정치 행보로 이미 백일하에 드러난 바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디에다가 감히 권언유착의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는 것인지 저는 도저히 납득할 수도 없고 사실관계와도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수많은 통화 내역과 수많은 결탁의 자료, 수많은 논의의 자료, 또 당사자들이 수없이 행했던 증거인멸, 그런 것들 외에 저들이 주장하는 권언유착이라는 프레임 안에 입증될 수 있는 증거가 뭐가 있었, 있었습니까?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걸 보니 엠비씨와 저와 무슨 저 제보자와 또 우리 황희석 최고위원이 짜고 만든 함정에 빠졌을 뿐이다라는 얼토당토하는 얘기를 합니다. 단 한 가지도 연락된 바가 없고 입증된 바가 없는 사실관계를 가지고 어떻게든 프레임을 전환해서 마치 약자를 위해서 헌신하려다가 프레임에 걸렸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는 걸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진실은 밝혀질 것이고 또 누가 공익을 위해서 어떤 사실관계를 국민에게 알렸었는지, 어떤 사실관계를 위해서 서로가 고생했는지 곧 드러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좀 현명한 판단과 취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